4,000원? 예.
안녕하세요, 심뽕입니다. 여러분도 한 번씩 분식 드시고 싶으실 때 있으시죠? 떡볶이 국물에 김밥, 순대 팍 찍어서 먹으면 그것만큼 맛있는 건 없습니다. 아마 전국에서 저렴하게 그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추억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곳, 대구에서 대표적인 떡볶이집이라고 이야기하면 아마 이 집이 아닐까 싶은데요. 어떤 곳인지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검은 봉지는 따로요? 아니요. 순대 하나.
여기 가격을 안 올리는 게 신기하다.
안 올린다, 이거 못 올린다.
아, 못 올린다고?
천 원짜리 찾아서 왔어요.
<laughs>
이거 많이 팔아야 돼. 4,000원? 예.
국내산 100% 최상급 고추만 사용합니다. 떡볶이 1인분에 1,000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. 김밥은 안 파는데요. 주인 아주머니께 여쭤보니까 옆에 가서 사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눈눈 안나 가서 김밥도 사왔습니다. 실내 내부 모습인데요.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항상 50% 이상 손님이 늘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혹시 이 반찬 좋아하십니까? 명태껍데기 볶음? 네, 개인적으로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김밥 사러 갔다가 있길래 사왔습니다. 김밥 두 줄, 그리고 떡볶이, 순대, 저기 보이는 건 이 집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만두인데요. 캬, 맛있습니다. 순대 때깔 좋죠? 그리고 사온 김밥이랑 명태볶음, 그리고 삼각 만두, 오늘의 주인공 떡볶이. 떡볶이는 밀떡입니다. 아, 또 먹고 싶네요. 제가 이 집을 처음 알게 된 게 결혼하고 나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. 저는 결혼할 때 돈이 없어서 월세, 반전세 전전하다가 야, 이렇게 살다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맨 처음 전세로 빚을 많이 내서 왔던 곳이 바로 뒤에 있는 삼정그린빌이라는 아파트입니다. 제가 또 괜한 옛날 이야기 했네요. 김밥 한 입. 사실 지금 이렇게 차려져 있는 음식이 금액이 얼마 되지 않지만 어떤 음식과 비교를 해도 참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떡볶이 국물이 아주 맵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달짝지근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국물을 마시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.
국물도 리필 해주시거든요. 국물을 리필을 해서 만두, 김밥 종류별로 쿡쿡 찍어서 드시면 야, 정말 기분 안 좋다가도 기분까지 좋아지는 느낌이 드는 그런 맛입니다. 떡볶이 국물 리필해 왔어요. 만두 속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속을 보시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. 딱 오로지 당면만 들어있는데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맛있어요. 떡볶이랑 만두랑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나 조카 18세 크레파스. 아우스. 늘 이렇게 흰옷 입으면 꼭 흘리더라고요. 퐁퐁 좀 얻어서 빡빡빡 비벼줬습니다. 옷 구멍 나는 줄 알았어요. 안전하게 숟가락으로 떠먹었습니다. 정말 무언가 아주 특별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이 순간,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내가 지금 저걸 먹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아주 저렴하게 기분까지 좋아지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떡볶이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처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안 가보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것 같습니다. 정말 추억의 맛인데요. 그 추억의 맛이 변함없이 언제 찾아가더라도 친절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, 주머니 걱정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진정한 서민 음식이 바로 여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.